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혁명입니다. 5월 28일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코인 시장이 살짝 약세가 되고 있죠. 비트코인이 9,520만원 언저리입니다. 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차트를 제가 확대한 거예요. 조금만 더 크게 보면은요, 이 흐름입니다. 이더리움도 540만원 언저리죠. 쭉 상승해 나오다가 에너지를 응축 중이죠. 여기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공통점이 뭘까요? 제가 상승을 외치고 있는 기술적 분석을 잠깐만 해볼까요? 차트 분석입니다. 수급, 시장의 심리 상태를 알아보는 거죠. 특이한 사항이 있죠? 보시면은요, 봉 차트를 보면은요, 계속해서 꼬리가 달리죠. 아래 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어. 그쵸? 이 아래 꼬리가 뭐죠? 바로 매수세입니다. 누군가가 비트코인을 빠질 때마다 매집하는 거야. 제 방송을 오래 보셨던 분들은 알고 계시죠? 상승을 나는 확신한다. 그래서 빠질 때마다 매입해라. 언제? 떨어질 때. 그럼 뭐죠? 음봉이었을 때, 음봉이 꽉 찼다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밀리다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꼬리를 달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쵸? 이게 바로 아래 꼬리. 윗꼬리는 뭘까요? 치고 올라가다가 매도세가 나오면서 밀리니까 꼬리를 달고 밀리는 겁니다. 이게 윗꼬리죠. 이건 매도세. 자, 그럼 아래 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는 겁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어떨까요? 자, 볼게요. 이더리움 또한 아래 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죠. 아래 꼬리가 계속 달리면서 누군가는 매집을 지속하고 있다. 거기다가 짧은 단기 이동평균선 일주일짜리죠. 여기 이동평균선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뭘까요? 이더리움이 전고점 돌파가 나온다. 비트코인도 다시 한번 치고 나간다. 가상자산의 붐업이 될 수 있는 시기가 온다는 겁니다. 왜? 지금 코인 시장에 들어오는 애들이 세력일까요? 아니에요. 개인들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나고 또 튈 때 들어왔다가 또 떨궈져 나갔어. 또 지금은 세력들 간에 손바뀜이 살짝 나오면서 매집을 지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알트코인들이 폭발이 아직 나오지 않았죠. 이더리움이 전고점 돌파가 나오면 아마도 이제 광풍이 불 겁니다. 이더리움이 꽉 차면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클래식에서 알트코인들로 전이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한번 비트코인에 대한 폭발, 이 과정이 계속 지속되면서 버블이 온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세계 매크로 경제 분석, 그리고 산업 분석, 블록체인 분석, 지금 차트 분석까지 해주고 있죠. 여기에는 음봉과 양봉이 있습니다. 추후에 제가 기술적 분석을요, 멤버십에서 이 모든 것들을 한눈에 손에 들어오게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XRP는 735원 언저리입니다. 시장이 소강 상태이죠. 전반적으로 코인 시장이 현재 살짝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거든요. 음봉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비트코인 캐시, 네오, 체인링크 조금씩 빠지고 있어요. 일부 섹터는 상승이 나오고 있긴 하나 그 상승폭이 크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지만 전세계 증시, 대한민국 증시는 보합권이었어요. 거의. 해외 증시도 거의 보합권에서 움직였습니다. 나스닥만 1.1% 상승했고요. 지금 니케이, 항생, 상해와 항생 각각 보합권에서 마무리했습니다. 0.11, 0.46, 0.04 약보합권이었죠. 영국 플러스 독일 또한 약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세계 증시는 보합권, 특별한 변동이 없어. 찔끔 하락했던 부분 좀 있었죠. 그리고 원화는 강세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원화는 강세, 달러의 약세, 찔끔 약세, 원화의 찔끔 강세, 국채금리의 찔끔 하락. 하지만 1개월 동안에 보시면 쭉 하락하다가 최근 들어서 찔끔 올랐죠. 정리해 볼게요. 간단한 겁니다. 코인 시장의 찔끔 약세. 아, 이거 폭발이 진짜 나올 수 있을까? 의심이 때리져죠. 이더리움 현물 ETF가 승인이 났는데 진짜 꽉 차면서 가상자산의 버블과 폭발과 광풍이 불어닥칠 수 있을까? 저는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서 주식시장의 강세가, 주식시장 또한 계속 버블이 올 겁니다. 신흥국 통화의 강세, 국채금리가 스물스물 하락, 달러의 약세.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금융경제, 매크로 시황관, 차트 분석, 그리고 블록체인 분석, 섹터별 대장 분석, 여기에 기술적인 분석, 이 모든 부분들을 일관되게, 입체적으로, 총합적으로, 통합적으로 멤버십에서 손바닥 안에 들어오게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멤버십 방송 또한 1시간이 넘는 자료가 나갔습니다. 거기에 미래 산업과 바로 판도라의 상자가 열려 있습니다. 오셔서 직접 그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내용만으로는 너무 부족하지 않습니까? 오셔가지고 직접 체감해 보시길 바랍니다. 최고의 영상들의 판도라의 영상이 바로 거기 안에 담겨 있습니다. 일전에 멤버십 회원분들이 했던 말입니다. 지캐시, 파일코인, 도지코인, 비트코인 캐시, 네오, 비체인, 그리고 기타 등등의 알트코인들의 대장. 왜 이거를 유튜브에서 이제야 말씀해 주십니까? 이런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다는 거. 거기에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꼭 오셔서 최고의 영상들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니까.
I will ensure that the future of crypto and the future of Bitcoin will be made in the USA, not driven overseas. I will support the right to self-custody to the nation's 50 million crypto holders. I say this with your vote. I will keep Elizabeth Warren and her goons away from your Bitcoin. And I will never allow the creation of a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아멜리아님의 트위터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암호화폐의 미래와 비트코인의 미래는 미국에서 만들어질 것입니다. 나는 전국 5천만 명의 암호화폐 보유자들의 자기 영향권을 지지할 것입니다. 트럼프는 XRP와 암호화폐 스위치를 켜겠습니까? 킬 수밖에 없습니다. 이 boosting은 정해져 있는 미래라는 것. 트럼프, 나는 암호화폐에 대해 매우 긍정적이고 개방적이다. 표심을 잡아야 되겠지만 누가 오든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정해진 미래라는 거. 에도 파리나임의 트위터입니다. 프랑스 중앙은행은 리플의 기술인 XRP를 유럽중앙은행 CBDC의 잠재적인 플랫폼으로 칭찬했습니다. XRP 레저는 이러한 대규모 load를 실패 없이 처리할 수 있는 유일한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디지털 유로를 운영할 수 있는 가장 큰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직접 보시게 되면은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 보면은요, 프랑스 Central Bank, Banque de France, 프랑스 중앙은행은 has openly discussed Ripple XRP as a possible platform for Europe Central Digital Currency. 디지털 유로 가능한 한 플랫폼 XRP 리플. 프랑스 중앙은행이 리플과 XRP를 토론하였다. 디지털 유로 가능한 플랫폼으로서 이게 토론이 되었다. 2025년 유럽 중앙은행 11월 디지털 유로 출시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고리를 다시 한번 볼까요? Digital Euro Association. 여기서 디지털 유로, 디지털 파운드 재단. 여기서 디지털 파운드. 리플 등 업계 기업들 디지털 파운드 재단을 설립하였다. 영국 CBDC 도입을 추진한다. 여기에 빌롱그룹, CGI 그룹, 그리고 퀀트, 리플 등이 단체에 가입하였다. 또한 액센추어와 함께 아발란체도 준회원사로 이름을 올린다. 디지털 파운드 재단 설립을 발표했다. 여기에 리플, 액센추어, 그리고 CGI가 들어가 있네요. CGI는 캐나다 최대 바로 캐나다 최대의 전산망 업체입니다. 고리를 다시 한번 디지털 파운드 재단, 디지털 유로 어소시에이션, 스위프트, 액센추어, 리플. 하나의 연결고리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서 실시간 결제망입니다. 자, 보시는 보면은 FedNow, Federal Reserve Service죠. Fedwire를 대체하는 미국 연준의 실시간 지불 결제 시스템. 여기 서비스 제공업체 ACI 월드와이드. 그리고 BNY 멜론, CGI가 포함되어 있죠. 리플의 공식 파트너사이다. 핀네스트라. 자, 그리고 Fidelity Information Service. 얘 또한 리플과 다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테메노스. 그리고 볼란테가 들어가 있습니다. 비자 또한 여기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이 그림이 완성이 되실 겁니다. FedNow 서비스 업체, 연준의 실시간 결제망이죠. 여기에 테메노스, ACI 월드와이드, 볼란테, 핀네스트라가 들어가 있죠. 리플의 공식 파트너사, 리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CGI, SAP, 액센추어, 세계 최대 전산망 업체, 독일 최대 전산망 업체이자 세계 최대 전산망 업체 액센추어, 미국 최대 전산망 업체 CGI, 캐나다 최대 전산망 업체. 얘는 다시 한번 디지털 파운드 재단. 하나같이 여기에 스위프트가 연결되어 있죠. 딜로이트, 세계 4대 회계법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FNA, 바로 여기가 Financial Market Infrastructure, 금융시장의 규격을, 구조를 설계하고 시뮬레이션하는 대체 불가능한 곳이죠. 여기에 아마존 웹 서비스, DTCC, 미국의 예탁결제원 이상으로 이미 결론이 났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뭐죠? 가격에 상관없이 가치에 집중하라. 어느 한순간 에너지가 폭발하게 되면 가격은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리플 이외에 리플만 투자하게 되면 가격이 쏠리잖아. 리플의 가격이 절고 있으면 다른 놈이 올라가게 되면 내 멘탈이 흔들거리잖아. 본인 욕심과 탐욕에 의해서 얘만 매집하지 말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비트코인 50억에서 100억 가잖아. 이더리움 수억 가잖아. 모으시면 됩니다. 얘와 함께 섹터별 대장을 함께 모아가셔라. 좌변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섹터별 대장 이렇게 모아간다면 우리는 시장이 1000배 이상 성장할 때 실시간 계좌 잔고가 추후 계좌 잔고겠죠. 10년 기준 1000배, 최소 수백 배, 이게 허언이 아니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이 미래는 결정나 있습니다. 실시간 결제망은 다시 한번 BIS 상호운용성, 국경간 결제 상호운용성 확장 태스크포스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FedNow, Fedwire를 대체하는 미국 중심의 실시간 결제망, 캐나다 중심의 페이먼츠 캐나다, 중국 중심의 CIPS, 중동 중심의 부나, 아프리카의 넌다, 5대양 6대주의 실시간 결제망이 죄다 연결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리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물론 거기에 리플과 스위프트와 RTGS 글로벌, 실시간 총액 결제 시스템이 공존하고 있으나 사실상 이 망을 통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섹터별 대장 코인들과 CBDC와 NFT와 RWA와 STO가 움직인다는 겁니다. 거기에 혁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소로스 펀드, 조지 소로스죠. 1.35억 달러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을 보유 중이다. 자, 조지 소로스, 그들의 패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JP모건, 세계 3대 자산운용사인 스테이트 스트리트, 블랙록 뱅가드 스테이트 스트리트 이쪽으로 들어갈게. JP모건 이미 들어와 있죠. 로스차일드 또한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소로스도 여기 들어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얘기는 끝이 났어. 우리가 이쪽으로 대형 migration 한다. 멘탈 잘 관리하시고요. 다가오는 버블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쵸? 1% 안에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